나오는 예수님 맞습니다. 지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계속해서 지금 요한복음 7장에 나오는 예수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했느냐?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적어 놓았는데 저 말 한마디 한마디 중요합니다. 명절이라고 그랬죠. 유대인 3대 절기 중에 봄에 있는 유월절, 초여름에 있는 오순절, 가을에 있는 바로 이 초막절 중에 유일하게 초막절을 명절이라고 부른답니다. 첫 번째 두 절기는 엄숙하게 지나가고 이 가을에 열리는 초막절은 추수와 함께 더불어 열리기 때문에 가장 가장 큰 축제가 되어 명절이라고 합니다. 끝날입니다. 명절 끝날. 제가 일전에 아주 오래전에 미국 목사님이 이 말씀을 설교하시는 것을 들을 때에 이 명절을 많이 설명을 하시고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했었습니다. 과연 그랬을까? 그런데 이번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자료들을 보고 주석들을 보고 했더니 거의 한결같이 모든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있는데 이 초막절은 레위기에 나오는 대로 8일을 쉽니다. 7일 동안 열고 8일은 첫날과 마지막 날은 거룩한 성회로 모이는데 주전